네, 안녕하세요. 킴, 키망입니다. 오늘은 대충 요리 한번 해볼 건데요. 매번 할 때마다 진지 빨고 요리하는 것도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좀 대충대충 요리해 볼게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고추장찌개입니다. 대충대충 고추장찌개. 그래서 이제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똥국이라는 그런 국이 이제 고추장찌개랑 좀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는데, 또 맛있게 잘 끓이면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대충대충 끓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물은 이제 호박, 감자, 양파, 그리고 고추장, 간장, 다진 마늘, 파, 그리고 물엿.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멸치 다시다, 멸치 다시마 우린 육수인데, 예, 없으시면 그냥 맹물 쓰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집에 이거 상하기 전에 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돼지고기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돼지고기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우선 채소들부터 한번 다듬어 봐야 될 텐데요. 예, 뭔가 한이 서린 것 같은 양파네요. 그래서 한이 서린 부분은 좀 잘라내 주시고, 이거는 이제 한 반 정도만 사용해 보고요. 반은 나중에 쓸게요. 그래서 양파는 이런 식으로 잘라 주시고요. 다음 귀여운 애기 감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시고요. 그 다음 먹다 남은 호박, 이제 이거는 애호박도 아니고 늙은 호박도 아닌 중장년층의 호박이네요. 그래서 호박도 먹을 만큼만, 욕심 부리지 말고 먹을 만큼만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이 호박을 이제 씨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씨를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 씨가 씹히는 맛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씨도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완성! 그리고 돼지고기인데요. 색이 약간 마탱이가 간 것 같아서 좀 불안한데, 이럴 때는 이렇게 물에다가 씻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색깔이 원래대로 돌아오는데요. 예, 안 돌아오네요. 상한 것 같진 않으니까 한번 찌개용으로 썰어 볼게요. 정육점에 가서 찌개용으로 썰어 달라면 썰어주는 모양이죠. 이렇게 찌개류 같은 경우는 위에는 비계가 적당히 있고 아래 살코기가 붙어있는 이런 형태의 고기가 가장 맛있습니다. 지금부터 고추장찌개 한번 끓여 볼게요. 자, 멸치 육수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끓여주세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우선 이렇게 고기들을 좀 넣어주세요. 아무래도 고기가 좀 잘 안 익죠? 그래서 한바탕 이렇게 끓으면 이제 여기다가 채소들을 이제 넣어볼게요. 감자, 호박, 그리고 양파까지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한바탕 끓으면 여기에 다진 마늘 약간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거품 생기는 건, 예, 배기 싫으니까 건져내서 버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한바탕 끓고 있는 동안에 여기에다가 이제 고추장, 고추장 이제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간장은 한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자, 물엿도 한 반 스푼 정도만 일단 넣어 보겠습니다. 고추장 한 스푼 정도 더 넣어주고요. 고추장 찌개니까 고추장이 듬뿍 들어가야 되겠죠? 이제 약간 진듬하게 만드는 것도 좋은데요. 자, 간을 한번 봐볼게요. 아, 근데 제가 맛있는 고추장찌개가 어떤 맛인지를 몰라서, 어, 좀 애매하네요. 뭔가 깊은 맛이 부족한 것 같아서 간장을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요. 한번 맛을 다시 볼게요. 이제 맛이 맞아야 되는데, 뭐 그냥, 그냥 먹을만 합니다. 뭐 먹다 보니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괜찮네요. <laughs> 뭐가 맛있는 고추장찌개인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뭐 이런 맛인가 봅니다. 예.